자, 오늘도 제 삼 회차 예, 예, 안동시 산불 이재민 예, 어르신들께 짜장 무료급식, 오늘은 성주군 예, 재난지킴이 무조건 출동 봉사단에서 오늘 함께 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자, 오늘도 예, 안동 예, 다목적 체육관 예, 또 짜장면 전신 무료급식 왔습니다. 예. 조금 있어 내가 올라갈게요. 내가 내려놔. 뒤로 던져. 예, 던져, 던지고 확 나요. 예, 오늘도 알아서 척척. 예, 삼 회차 예, 무료급식 안동 산불 이재민 어르신들께 예, 마지막 봉사 오늘 잘 열심히 하고 성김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응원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자, 봉사는 사랑이다. 알아서 척척. 예. 예, 오늘은 또 예, 성주군 의회 전 예, 의장님 김성우 의장님께서 오늘은 또 이렇게 면을 와서 이렇게 썰어서 척척 이렇게 잘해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 예, 봉사는 사랑이다. 알아서 척척. 이 이제 경호, 예, 대경대 경호학과라니까 경호는 잘하지만 이 칼질은 어예 영 어설퍼. <laughs> 석석. <laughs> 자, 이제 마지막 다섯 가지 고명 중에 최고 마지막에 들어간 양파, 이제 예, 짜장 고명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알아서 착착. 예, 봉사는 사랑이다. 열심히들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오늘은 이제 사월 십삼일 삼 회차 예, 안동시 예, 산불로 인한 이재민 어르신 마지막 무료급식 짜장면. 오늘은 또 성주군에서 예, 전 또 성주군 의회 의장님을 맡아, 맡고 하시던 김성우 의장님께서 오늘 또 와가 짜장면 예, 아침 일찍부터 와서 만나게 예, 노력을 해주고 계십니다. 자, 맛있게 잘 만들어 주이소, 의장님. 그래서 예. <laughs> 예. 자, 오늘은 예, 사월 십삼일입니다. 오늘은 또 예, 대경대학교 경호학과 이동엽 예, 교수님께서 또 짜장 예, 예, 삼 회차 오늘 이제 안동 산불 이재민 어르신들 예, 무료급식 삼 회차 마지막. 오늘은 또 어, 대경대학교 예, 이동엽 회장님께서 또 재료비를 또 오늘 좀 보태주시고 해서 이렇게 잘, 예, 마지막 삼 회차를 섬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거의 이제 만나게, 예, 다 되어가고 있고, 예. 예, 됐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동시, 예, 산불로 인한 재난지역 삼 회차, 예, 예, 재난 어르신들, 예, 짜장면 봉사가 막 시작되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예, 사월 십삼일, 예, 짜장면 삼 회차 무료급식이 막 시작됩니다. 이제 안동, 아, 재난지역 어르신들이 내일부터는, 십사일부터는 이제 시설로, 아, 옮겨 가신다고 합니다. 예, 예. 자, 오늘은, 음, 성주군, 예, 재난출동 무조건 봉사단과 함께, 예, 예, 대경대학교, 예, 경찰 탐정보안과, 예, 학생과, 예, 또, 어, 우리 또 교수님 어디 가셨나? 교수님하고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이, 이 동네는 우리 저 안동시 그 찾아공사에 안동시 협의회 그 회장님 고향 동네분이에요. 예, 회장님 그 댁도 지금 그
대경대학교 탐정, 예, 경우, 경호학과, 예, 이동엽 회장의, 예, 학생분들이 오늘은 삼 회차, 예, 봉사를 함께 하고 있습니다.